아주 재밌는 일례 두 개 들겠습니다. 그 유명한 간장약이 있습니다. 우루사라고 있는데 그 우루사의 캐치프레이즈는 웅담 성분의 간장약입니다. 이 우루사를 개발하게 된 계기가 우리 수천 년 전부터 웅담은 굉장히 명약이다, 보약이고 몸에 좋다. 곰의 쓸개에 있는 무슨 성분이 사람과 다른 동물들의 쓸개에 있는 어떤 성분과 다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는 것이냐, 이걸 분석을 했습니다. 똑같은데 딱 하나가 차이가 났습니다. Ursodeoxycholic acid라는 유디씨에이라는 성분이 웅담에는 들어있고 다른 데는 없었습니다. 아, 됐다. 이 유디씨에이를 우리가 추출하자. 그렇다고 뭐 곰을 잡아가지고 매일 뽑을 수는 없고 유디씨에이를 인공 합성을 하자. 그래서 성공한 것이 우루사입니다. 그래서 우루사는 캐치프레이즈 웅담 성분의 간장약입니다. 약국에서 팔리는 단일 품목 중에 랭킹 오 위 내에 들 겁니다. 그만큼 히트친 작품이고 비교할 수 없지만은 천연 웅담과 인공합성 웅담 성분과는 차이가 엄청나겠죠. 닭을 키우는 양계장에서 도정되기 전에 쌀을 먹이다가 잘 도정된 쌀을 닭에게 먹였더니 시간이 조금 지나서부터 닭이 기운이 없고 비실비실합니다. 도대체 왜 그랬을까? 도정되기 전에 쌀과 도정된 쌀의 차이가 무엇인가? 이거를 연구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 현미의 쌀 눈에는 있고 도정된 쌀은 쌀눈이 없습니다. 아, 여기 있구나. 현미의 쌀 눈에 있는 특정 성분, 이것을 비타민으로 명명을 해서 대대적인 성공을 했습니다. 비타민의 발생이 여기서부터 생겼습니다. 그러면 비타민 알약을 먹는 것과 현미를 그대로 쌀눈과 함께 먹는 것, 천연의 쌀눈이 더 낫겠죠. 비타민과 건강보조식품이 필요 없다는 주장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막연한 환상은 버리자는 말씀입니다. 대부분의 경우에 영양이 부족하지 않은 사람들, 영양이 넉넉한 사람들은 별 효과가 없습니다. 먹으나 안 먹으나. 근데 노약자나 어떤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특정 성분의 보조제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보통의 사람들한테는 별 효과는 없다고 합니다.